모바일이 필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로마에 가면 로마법을 따라야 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제 이름이 변용도인데 용도변경을 하자 이 말이에요. 뭐로? 모바일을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시니어로 거듭나야 된다. 그럼 우리나라의 시니어 많은 시니어들이 그런 모바일 활용 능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으로 날 수 있느냐? 그것까지는 좀 힘이 들 거다. 그렇다면 우리 여기 있는 한국 시니어 블록협회 회원들 자체가 하나의 전초기지가 되자는 거예요. 여기서 전초기지가 돼서 전 국민을 모바일 능력자로 키워가는 그런 프로그램을 만들기를 저는 제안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교육을 할 것인가, 앞전 발표에서 말씀이 계셨습니다만 실제 모바일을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하는데 그냥 기술적이거나 이론적인 것이 아니고 그 기술을 현장에 직접 투여할 수 있는 현장 실습형, 업무 적용형 그런 능력자를 가꾸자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가꿀 것인가? 교육훈련, 그 다음에 이제 현장 실습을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지금까지 교육은 어떻게 되냐면은 어떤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면 그게 끝이요. 그렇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그 기술의 능력을 적용해서 쓸 수 있는 어떤 여건을 만들어줘야 되는 것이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방법으로서 한국시니어블록협회가 가진 1700명의 인력 자원을 좀 동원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여기에는 Korean Seniors Times Seniors 인터넷 신문이 있고 Korean Seniors TV를 운영하기 때문에 이곳에 그런 능력 가진 사람들을 투입을 하면 실질적인 업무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어요?
그렇게 해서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가 이들의 능력을 업그레이드 시키는 역할을 하게 하고 앞으로 점차적으로 확대하고 이러한 모바일 활용 능력 자체가 일과 놀이의 어떤 공유감으로 되고 일거리 창출의 하나의 모티브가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단계, 우선은 1단계로 모바일 활용 능력을 가진 1, 4급 능력자를 양성하는 거예요. 그런 양성하는 방법으로서는 교육훈련 과정을 거치고, 첫째는 4급 능력자의 경우는 1회에 2시간씩 8번을 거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그 프로그램을 수료한 후에 3개월 후에 별도의 과제를 줘서 그 과제를 낸 사람들을 대상으로 심사평가를 해서 합격한 사람을 4급으로 인정하고 다시 4급 후에 인정된 사람을 다시 심화교육을 시키고 그 심화교육에서 끝나고 나면 다시 과제를 줘서 그걸 평가를 해서 합격하는 자들은 다시 상급으로 인정하고 똑같이 상급이 된 사람들을 심화교육을 시켜서 다시 과제를 줘서 평가를 해서 2급으로 올리는 방안, 이런 것도 좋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1급은 어떻게 할 것인가? 이렇게 선발된 사람들을 대상으로서 연간에 처음에 김봉종 회장이 발표한 대로 매월 5명씩 뽑아서 연간이면 60명, 그 중에서 30명을 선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을 1급 능력자로 인정하라고. 거기에 곁들여서 하나의 예를 들면 지난번에 국제 공공광고제 같은 데서 수상을 하신 분들은 능력을 인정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1급자로 영입을 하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으로 우선은 모바일 활용 능력자를 양성을 하고 이 사람들에게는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가 인증서를 주는, 이렇게 해서 양성을 하는 방안을 저는 제안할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렇다면은 이렇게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뿐만 아니고 그 정말 그 자격증 자체가 신뢰성이 있고 공정성이 있고 우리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알아줄 수 있는 제도로 정착하기 위해서는 그래도 제도적인 자격증 제도, 민간 자격증 제도로 가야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사람들 좀 찍어. 그래가지고 연기해서 하실 것 같아요. 안 나오는데. 예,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한국직업능력개발원과 우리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가 같이 하면 되겠죠. 물론 거기서는 중앙에서 관장하는 부처로 선정하고 이렇게 해서 자격증 제도를 제도화해서 이 제도가 신뢰성을 얻고 공정성을 얻는 그런 제도로 거듭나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사이에 양성된, 그 사이에 만들어진 능력자들은 소급해서 자격을 부여하는 제도가 좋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렇게 양성된 능력자와 자격증을 가진 사람들을 그대로 내버려두면 되겠느냐? 어떻게 할 것인가? 저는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 바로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 산하에 모바일 인재 스쿨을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양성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양성된 능력자들을 한 곳에 모아서 관리해주는, 계속적으로 관리해줄 수 있는 모바일 인재 뱅크를 만들자고 제안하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애써 만들어진 능력자들을 허투루 버리지 않고 또 업그레이드 계속적으로 관리함으로써 어떻게 보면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하는 노인 인력 구현 정책에 아주 가깝게 다가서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가 정부나 기관에서 부탁하는 것은 바로 채용 부분에서도 이런 능력을 가진 사람들을 우선하고 가산점을 주는 제도를 분명히 도입하라고 저는 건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지원 사업에 선정할 때에도 그 사람들을 우선을 주고, 그리고 이렇게 많이 형성된 한국시니어블로그협회가 만들어진 능력자와 자격자는 전 국민을 모바일 능력자로 채워가는 강사로서의 활용한다면 우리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바로 노인 일자리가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대 효과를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제도를 통해서 그럼 어떤 기대를 갖게 할 수 있느냐. 지금은 100세 장수 시대고 4차 산업혁명 시대고 시간만 많이 가지는 은퇴한 사람들에 대해서 뭐가 필요하죠? 그 사람들이 정신적이나 사회적이나 경제적으로 건강한 시니어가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이 절실한 과제입니다. 그럼 이러한 모바일 능력자를 양성함으로써 그러한 일에 충실할 수 있다. 그리고 우리들은 많은 경험을 가진 정말 귀한 자산을 가진 시니어들입니다. 이 시니어들에게 모바일 능력을 배양시켜주면 그 능력을 전 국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고, 바로 이걸 통해서 일자리 창출이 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 이것은 결국은 짐이 되는 시니어가 아니라 정말 경험과 우리의 능력을 이 사회와 국가에 헌신할 수 있는 기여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이러한 제도는 바로 뭐죠? 지금 바로 우리 앞에 다가와 있는 초고령 사회의 하나의 가장 큰 대비책이 안 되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제도를 저희 한국시니어블록협회가 주자 두창이 돼서 처음에 시작하고 아까대로 다음 단계로 정부나 각 기관단체에서 또는 기업체에서 이걸 다 원용을 한다면은 정말 우리 시니어들의 앞날은 행복할 수 있고 내년 저후년에는 영국 왕실의 에스네 전문가로도 태어날 수 있지 않느냐 하는 강한 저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우리 그런 날까지 진짜 힘을 합쳐서 여러분 노력을 합시다. 끝까지 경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예,